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성탄의 기쁨이 나눠지게 되길 바라고요. 어, 변질되어져 버리고 많이 희미해져 버린 이 성탄의 이 문화에 이제 우리만이라도 성탄의 기쁨을 좀 더 어, 즐겁고 기쁘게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 십 년 전만 해도 뭐 그냥 거리를 다니면 뭐 그냥 그 캐롤로 늘 이렇게 뭐 넘쳐났는데 어느 순간에 캐롤이 없는 경우들이 많고요. 잠시 제가 이렇게 좀 커피숍에 있는데 캐롤이 나오기는 나오는데 조금 이렇게 변형돼서 좀 은은하게 나오지 그렇게 막 이렇게 요란하게 나오지는 않는 시대가 됐습니다. 뭐 좋다라고도 할 수 있고요, 나쁘다고도 할 수 있는데 제가 그 어릴 때 연극이 있었는데 어, 이 마귀들의 회의를 하는 연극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귀들이, 마귀 대빵이 있고 마귀들이 막 싸우면서 회의를 하는데 회의 주제가 뭐냐? 성탄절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 성탄절을 제정한다는 것을 이제 마귀들이 알고 막 반대해서 이걸 다 죽여버려야 된다, 이걸 하려고 하는 놈들을 다 없애야 된다고 막 강경하게 나오는 사람이 있는 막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 마귀 대빵이 이제 그, 그저 귀신 대빵이 더 하도록 만들어줘라. 편안하게 만들어줘라. 그러니까 무슨 소리 하냐 할 때, 그래서 다른 사람의 날로, 연인들을 위한 날로, 선물 주는 날로 만들어서 성탄의 의미를 없애버려라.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다 그, 그 귀신들이 씩 웃는 장면으로 끝이 나게끔 그렇게 이제 음흉한 웃음을 짓게 만드는 그런 연극이었어요. 근데 그 연극을 보면서요, 되게 섬뜩했다는 거예요, 제가. 아, 맞다. 너무 좋고 너무 편안하고 막 축제 같고 아이들은 무슨 선물 받지 막 또. 근데 그, 그때 저도요, 크리스마스 되면 뭐 하느냐, 행사는 빨리 끝내고 뒤에 뭐냐, 우리끼리 모여서 밤샘 하는 거. 그때 뭐 서-, 선물 하나 가지고 내 좋아하는 사람한테 주고 <laughs> 뭐 마니또 게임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밤샘 하는 거에 관심이 있지 성탄의 그 진짜 의미를 놓친 인생을 제가 신앙생활을 했더라고요. 그 되게 섬뜩한 거예요. 아, 어찌 보면 우리가 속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변질돼 버린 거죠. 성탄절은요, 어, 지금 그 메릴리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크리스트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미사, 이 세 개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즐겁다, 그리스도, 미사. 그래서 그리스도께 즐거운 예배를 올리는 축제와 같은 시간이 성탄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변질되었잖아요. 그 제가, 저는 그런, 우리 제가 유치부 사역을 할 때 한쪽에는 이렇게 산타를 적어놓고 여기다가 글자를 뭐냐면 사탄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타에서 니은만 옮기면 사탄이다. 어찌 보면 이 산타를 만든 존재가 나는 사탄이라고 생각된다. 산타크로스라는, 그러니까 어떤 크로스라는 한 사람이 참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구제일을 참 잘했다. 근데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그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탄생에 남을 베풀고 하는 그 크로스라는 사람을 띄워서 가상의 산타크로스를 만들어 버렸다. 그래서 아이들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우는 아이에게는 산타 할아버지가 뭐 안 준다? 선물 안 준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막 이, 이런 걸로 해가지고 크리스마스를 예수님에게서 누구로? 산타로 싹 바꿔버렸다. 그래서 산타, 사탄 딱 나타나고 내가 볼 때는 비슷해 보이지 않냐 <laughs> 막 그랬거든요. 변질시키는 거예요, 변질. 진짜 예수님의 탄생을 희석시켜 버리는 거죠. 연인들이 사랑을 주고받는 날. 그래서요, 크리스마스 때 프로포즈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미국은 몇 년 전부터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안 씁니다. 이제 못 씁니다. 뭐로 써야 되죠? 홀리데이. 홀리데이로 쓰는 거예요. 왜? 그냥, 그냥 기념일이에요. 쉬는 날이에요. 왜? 유대교가 꽉 잡고 있으니까 유대인들이 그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왜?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리스도가 안 왔거든요. 메시아가 안 왔어요. 근데 왔, 오셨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가 되면 안 되는 거야. 그거 막는 거예요. 오히려 제가 탄자니아 가니까 크리스마스라고 쓰더라고요. 거기는. 참 변질되어져 버렸죠. 그래서 복음적인 성, 이 성탄 문화를 자꾸 만들어야 됩니다. 저는 그 이십사 일에 하루 전날에 하는 축하 전야제, 이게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나와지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거 말고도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에 보면은 목자들이, 목자들이 이 천사들과 같이 찬양했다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과 이 예물을 드린 이, 이 동방의 박사들 때문에 이 축가 전야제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제가 칼럼에다가 썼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마 그런 것들이 해서 이십사 일 밤에 축가 전야제를 만들고 또 막 새벽송도 돌고 이런 문화들이 만들어지지 않았겠나 생각이 한다. 근데 지금 더 많은 기독교 문화를 만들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지금 해야 될 움직임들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은 그때 가계도를 그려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자기, 자기 이제, 이제 목사님이 쭉 돌아가면서 이제 성도들을 데리고 가는데, 이 집에 오면 우리 아버지 쪽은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어머니 쪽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이런 가문으로 지금 응답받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보고 사진도 찍고 축하도 해주고, 그렇게 쭉 앞에 나와서 그런 걸 발표하는, 오히려 자기 가문을 소개하는, 예수님의 가문이 나왔던 것처럼 우리 가문도 있습니다라고 소개하는 그런, 그런 행사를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참 좋다. 그래서 보니까 그걸 하다 보니까 목사님이 우리 집안에는 교사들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교사들 있더라 이런 것도 얘기하고 이렇게 여러 내려오는 것들이 좀 있더라는 거죠. 그런 문화도 제가 볼 땐 괜찮아요. 그리고 어, 우리 뭐 분당 우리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실천적인 운동들을 해나가는데 참 좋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움직임들을 조금 조금씩 해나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탄의 문화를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성탄의 기쁨 나누기. 우리 성탄의 기쁨을 뭡니까? 나눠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성탄절을 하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첫 번째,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 다시 말하면 그 성탄의 기쁨을 나누면 좋을 줄로 믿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전 세계 성도들이 함께 경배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예배 시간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이십오 일이 되면 전 세계에 있는 교회들이 다 동시다발적으로 뭐라는 겁니까? 예배를 드립니다. 축제의 날이죠. 그쵸, 그죠? 그 예배 전에는 축하 공연도 하고, 또 그 예배는요, 저는, 어, 그러고 싶어요. 모든 가족이 다 나와서 그때만큼은 좀 이렇게 우리가 축하 전야제는 되게 왕성하게 하는데 막상, 어, 성탄절 되면 피곤해가지고 그냥 딱 예배 한 번으로 맞춰버리는 그랬는데, 그러지 말고 이제는 요새는 그 새벽송 안 하니까 축하 전야제 하고 그 다음날 조금 더 좀, 좀, 그, 좀 그렇게 조금 더 예배가 기쁨이 넘치고 축하가 넘치는 그런, 어, 예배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동방이, 그 동방의 박사들이 드렸던 예물이 있잖아요. 오늘 뭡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죠. 이게 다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드린 게 아니고요. 되게 성경적이에요. 그 사람들이 동방에서 왔지만은 이란, 이라크 쪽에서 오지 않았겠나라고 봐요, 거리상. 근데 대개 별을 연구하는데 잘 하신 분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황금을 드렸다는 거는 이 왕권이에요, 왕권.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 왕이시거든요. 그래서 왕이라는 의미로 뭘 드리는 겁니까?
황금을 드리는 겁니다. 유향은요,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분향할 때 이 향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음성 듣고 할 때, 그래서 예수님의 선지자권에 대해서 의미가 있는 겁니다. 몰약은 시체에 바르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봐요. 예수님이 지금 태어났는데 몰약을 준다는 말은 웃기잖아요. 제사장권이에요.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죽으실 제사장으로서 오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의미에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당신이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장 올바른 예물을 드리는 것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때 같이 말씀을 통해서 성탄의 의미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 평생의 성탄절을 앞으로 한 이십 년은 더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지금 거의 이제 마흔 이제 일곱인데 이십 년은 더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십 년 동안 제가 성탄의 메시지를 준비했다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요, 좀 풍성하게 준비를 좀 하고 싶어요. 그냥 했던 얘기 또 하고 뭐 하늘에는 영광이요 막 이렇게 막 간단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단계 단계 좀 나아가면서 우리가 어, 행사 위주로 흘러가지 않고 또 구제 위주로도 흘러가지 않고 문화 중심으로도 흘러가지 않고 가능하면 말씀을 나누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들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제가 찬양의 글을 보냈는데 십이월 이십오일에 오신 게 아닙니다. 몰라요. 한 오월쯤이나 이렇게 왔다고 주장하는 설이 있어요. 그리고 주장하는 이유가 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베들레헴 위에 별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 지금 요 우리 여기 이 서울 하늘에 이천 년 전에 어떤 별이 있는지 지금 아는 시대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천 년 전에 요 위에 어떤 별이 있는지를 아는 시대라고. 그러면 베들레헴 위에 반짝였던 별을 이천 년 전으로 거슬러 가면 볼 수가 있는 시대가 지금 시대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렇게 예상을 하니까 찾아진 날짜가 하나 나와요. 이해가 됩니까? 또 두 번째, 그, 그, 세례요한의 아버지가 사가랴거든요. 사가랴. 근데 이 사람이 아비야 반열이에요. 그럼 이 아비야 반열이 뭐냐면 다윗이 제사장 가문을 이십사 가, 이십사 개로 나눴어요. 그래서 이것을 돌아가면서 뭘 했냐면 이렇게 그, 이렇게 그 제사장직을 감, 감당했거든요. 아비야가 했던 그 사가랴 시대를 추적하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때 이후로 일 년 육 개월이 지나면 예수님 탄생이라. 왜죠? 정확히는 십육 개월이죠. 이제 열 달 차니까 육 개월 전에 세례요한이 태어났으니까 세례요한의 탄생 육 개월 이후 예수님의 그 잉태가 되었으니까 십육 개월이 지나면 누가, 누구, 누구 출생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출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상해서 또 보는 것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 사람들은 이때가 예수님의 탄생일 거다라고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그, 근데 제가 그랬어요. 누가 그러길래 유월절은 날짜가 나와요. 유대력으로 일월 십오일, 니산월 일월 십오일 기록해놨어. 언제 지키라고. 수장절 언제 지키 날짜 기록해놨어요. 근데 예수님이 성탄절은 날짜를 지정해놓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오신 것은 기억해도 굳이 그날을 기억할 필요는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왜? 삼백육십오 일이 성탄절 되면 돼. 삼백육십오 일이 부활절이 되면 된다고요. 그날만 예수님의 탄생이고 다른 날은 의미 없는 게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또 일평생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고 기뻐해야 된다 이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저는 날짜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걸 굳이 어느 날을 찾을 필요는 누군가는 찾아야 되겠지만 그날을 꼭 바꿔야 된다. 왜 십이월 이십오일 로마의 태양절을, 그 태양을 숭배하던 날을 왜 우리가 섬겨야 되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단지 이십오일 했으면 이십오일 지키면 되고 일월이면 일월 지키면 되는 겁니다. 그 누가 어떻게 정했는지 굳이 그렇게 막 따져가면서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단지 중요한 것은 풍성하게 가정에서도 성탄절의 의미가 나누어지고 교회에서도 나누어지고 여러 작은 모임에서 성탄의 의미가 나누어지고 전달된다면 성공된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증거하는 성탄의 기쁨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성탄이 어떤 날이냐? 하나님께서 택하, 택하신 자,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평화가 오게 되는 날이 무슨 날입니까? 성탄의 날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영광받고 하나님이 택한 우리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이 찾아오는 날이 언제란 말입니까? 성탄을 통해서 일어난 겁니다. 맞잖아요. 저는요, 예수 믿고 인생이 바뀌었어요. 예수 믿기 전에 너무나 힘든 인생이었는데 예수 믿고 나서 제 인생이 바뀌었잖아요. 평화가 찾아왔죠. 안정이 찾아왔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예수님이 오신 것이 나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왜 오셨냐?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왕으로서 사단의 일을 멸하셔서 인간을 그 속에서부터 건져내 주시기를. 흑암의 나라에서 건져주셨다 그러죠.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 그러지 않습니까? 운명 사주팔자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 겁니다. 더 이상 마귀의 종노릇하는 인생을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이 만들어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요, 선지자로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는 우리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을 만나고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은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될 죄의 짐을 대신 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때문에 오게 되는 저주와 재앙이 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 말은 멋대로 죄 짓고 살아라 이 말이 아닙니다. 죄 지으면 안 되죠. 그러나 과거에 지은 죄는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또 내가 현재와 미래에 지, 짓고 지어갈 죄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거는. 그 모든 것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뭐 했다? 끝내셨다. 할렐루야. 우리는 더 이상 없습니다. 동방박사가 드린 이 예물, 황금, 유향, 몰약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일이 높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 번째, 참 인간의 모습을 회복시켜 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을 주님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이 와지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올바른 성탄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성탄절을 만들고 그 성탄의 기쁨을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고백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 되십시오. 맞습니까? 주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피로 값주고 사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면 주인 되신 주님의 그 은혜, 주인 되신 그 주님의 사랑을 널리 선포하고 널리 증거하는 일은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뭐 이거는 뭐 꼭 의무는 아니지만 여러분 주위에 아는 사람들에게 다 보내세요.
성탄 카드. 맞습니까? 조금 의미를 담아가지고 뭐 산타 나오는 거 다 빼고 뭐 어떤 거요? 예수님의 그 탄생과 관계되어 있는 아주 좀 복음적인 성탄 카드를 만들어서 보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십오 일만큼은 여러분이 뭐 드라마도 보고 뭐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겠지만 예배 중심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하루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문화를 만들어 보자고요. 문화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을 때 이게 확산이 되거든요. 저는 그 빼빼로 데이도, 야, 그거 상술 아닙니까? 빼빼로 팔라고 일일일일 내기 참 만들어 얼마나 잘 만들었습니까? 그 발렌타인데이 이것도 참 성공했잖아요, 그죠? 그 제가 볼 때 이 성탄의 문화를 좀 젊은 세대들이 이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에스엔에스의 카드 좀, 좀 그래픽을 잘하는 사람들이 좀 제가 볼 때 이게 조금 이게 좀 화려하게 움직이는 그런, 그런, 그런 카드를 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좀 되면 좋겠고, 좀 가능하면 영상 같은 거 짧은 거 아주 좋은 영상들을 좀 우리 젊은 친구들이 많이 만들어서 좀 배포됐으면 좋겠고요. 또 그때 좀 우리가 문화 행사들을 좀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조금 좀 게임도 나오고 좀 프로그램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실 이 강남이면 뭐 가난한 사람이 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도 가난한 사람이 있고 소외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곳에 말구유에, 어, 마-, 마구간의 말구유에 누이셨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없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그들에게, 어, 주님의 사랑을 좀 전달하는, 물질도 또 육신적인 것도 나누지만 더불어 주님의 말씀의 사랑이 또 은혜가 나눠지는 그런 성탄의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목이 뭐라고요? 성탄의 기쁨 나누기. 그쵸? 이번에 좀 나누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쁘다. 아, 진짜 기쁘다. 나의 구주, 나의 구세주, 나의 주인이 오신 이날이 너무나 행복하고 기쁜 날이다라고 고백하고 응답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오심이 기쁨이요 주님의 오신 것이 진정으로 감사함임을 고백합니다. 늘 언제나 부족한 저희들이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정말 당당할 수 있고 또 연약함이 채워질 수 있고 부족함이 채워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속지 않은 인생 되게 하시고 성탄의 기쁨이 나누어지는 축복의 시간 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